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새날을 맞이합니다. 매일 주시는 주님의 은총의 빛이 저희를 살리고 일으키고 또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의 진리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기쁨으로 주님을 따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31장 24절부터 40절입니다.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만일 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이 되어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laughs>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였는가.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주었노라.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내 걸음의 수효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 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 계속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고 또 변론하는 듯한 그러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만일 만일로 시작된 것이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욥기 전체로 볼 때 오늘 본문은 욥이 세 친구들과 계속 주고받고 말을 하게 되죠. 그러다 마지막 이 친구들은 결국 욥에 대해서 모든 말하는 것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욥이 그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오늘 본문이 마지막 욥의 변론 아니면 마지막 욥의 대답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본문에서는 또 한 새로운 사람이 등장해요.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내일 꼭 그 본문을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이 엘리후의 등장은 또 다른 욥기의 전환을 가져오기 때문이죠. 자, 오늘 말씀도 어제처럼 계속됩니다. 그래서 만일로 시작돼요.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자, 욥은 계속해서 자신의 무고함, 자신의 삶을 그대로 지금 드러내면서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에게 호소하는 그러한 마음인 것이죠. 나는 내 소망을 금에다 두지 않았다. 결국 여기서는 재물에 관한 자신의 삶을 말하고 있어요. 자기는 재물에다가 소망을 둔 적이 없고 재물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이 많음으로 기뻐했다면, 자기가 재물을 기쁨의 원천으로 삼았다면 자기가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다 마땅히 받겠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욥은 재물에 대한 자신의 마음과 태도가 어땠는지를 이렇게 드러냅니다. 자, 26절부터는 그 당시에 그 사회 가운데 만연했던, 지금도 그렇죠. 그 당시 만연했던 천체에 대한 숭배, 일종의 우상 숭배, 미신과 같은 것에 관해 언급합니다. 만일 내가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이 되어 내 손에 입 맞추었다면. 자, 이 말은 밝게 해가 빛나고 눈부시고 또 밤에 달이 빛나는 것을 보면서 그 천체를 섬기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보면서 내가 손이 내게 입 맞추었다. 이것은 이 의미가 새번역에 보니까 그것은 천체를 숭배하고 경배하는 표시로 이렇게 번역을 한 것을 보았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자연 만물에 대해서 숭배하고 경배하고 절하고 하는 그러한 것이 없었다는 거죠. 요즘으로 치면은 점집을 찾아가고 무속인을 찾아가고 이러한 거 자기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만약 그렇게 했다면 어떤 것이에요? 그거 재판에 회부할 죄다. 이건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이다. 내가 그리하였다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라. 모든 어제 본문에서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앞에 감히 내가 이거 할 수 있는 짓이 아니야. 난 이렇게 한 적이 없어. 라는 그러한 말이죠. 자, 29절부터는 원수와의 관계를 말하고 있어요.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 내 원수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당함을 즐거워했던가? 나는 비록 나를 미워하는 자라 하더라도 그가 멸망하기를 기뻐한 적이 없다. 그가 재난당하고 그렇게 멸망한 것을 내가 바란 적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의 마음이 얼마나 선한지 알 수 있어요. 예, 원수는 망해야 되고 원수는 고난을 당해야 그게 속 시원할 텐데 욥은 그런 적이 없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는 어제 본문에서처럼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자궁에서 나온 존재 똑같아요. 평등하다는 거죠. 그러한 욥의 아주 바른 가치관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실상은 나는 그가 죽기를 구하는 말로 그의 생명을 저주하여 내 입이 범죄하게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 원수라 하더라도 내가 그를 입으로 저주하면서 입으로 범죄하지 않았다. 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거죠. 31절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였는가? 욥은 집안에서 일하는 하인까지도 다 보살폈어요. 그래서 주인만 혼자 배부르게 먹고 주인의 상에는 기름진 음식이 넘치는데 그 집에 있는 하인들, 노예들은 정말 배가 굶는 그러한 일이 그에게는 있지 않았어요. 집안에 있는 하인들까지도 다 배부르게 먹도록 돌봐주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나그네까지도 돌봐주었어요. 32절에 보니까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않도록 해주었어요. 행인에게 문을 열어주었어요. 나그네, 요즘은 난민들도 많이 있죠. 나그네에 대해서, 난민에 대해서 그는 돌보고 그렇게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존중해 주었어요. 인권을 존중해 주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나는 내 악행을 다른 사람처럼 숨긴 일이 없다.
다른 사람, 여기서 사람 하면 아담입니다. <laughs> 그렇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셨을 때 아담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이름이라고도 하지만 아담이란 단어 자체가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여기서 내가 아담처럼 악행을 숨긴 일이 없다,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숨었잖아요. 그런지 않았다는 거죠. 하지만 창세기에 나오는 그 아담으로 이렇게 보기보다는 그냥 말 그대로 다른 사람처럼 그렇게 악행을 숨긴 일이 없다. 죄악을 내 품에 감춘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심지어는 자기를 헐뜯는 사람들 앞에서도 그는 당당했어요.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사람들이 자기에게 자기를 비웃고 헐뜯는 것이 두려워서. 왜 그럴까요? 정말 그렇다면 그거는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에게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을 괴롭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게 두려워서 집안에 숨어 있는 그런 내가 아니다. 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바르고 당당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자, 35절은 이 31장 전체에 담긴 욥의 마음을 잘 요약해주고 있어요. 누구든지 내 변명을 들어다오. 내가 이렇게 호소하는데 내 변명 누가 좀 들어다오. 사실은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원하노라. 전능자 하나님께서 내게 대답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저가 이런 호소와 저의 이 변론과 저의 이 마음에 주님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욥이 이게 가장 답답한 거예요. 이게 가장 답답해요. 도대체 내가 잘못이 있다면 그것이 뭔지 지적해 주시고, 그게 정당하다면 저는 뭐 어떤 벌이라도 저는 달게 받겠습니다. 하나님 제발 좀 대답해 주세요 라는 거죠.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한번 내 자신을 고발해봐. 고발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고발해봐 라는 거죠. 이미 세 친구들은 욥을 고발해봤지만 그러나 그것은 욥에 대한 그들의 정죄였을 뿐, 그들이 가지고 있던 인과응보의 그 한계에서 욥을 몰아붙였을 뿐 욥을 전전히 드러내지는 못했어요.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정말 자기를 고발한다면 그 고소장, 그 고발장 내가 그렇게 들고 다니겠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욥은 자신의 마음 하나님 앞에서 떳떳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걸음의 수요를 알리고 내 걷는 걸음걸음마다 다 감추지 않고 남김없이 낱낱이 다 고발하라고 다 말해 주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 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자, 이번에는 땅에 관한 그러한 말이에요. 밭, 어떤 그 산업이죠. 삶의 터전이죠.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 이랑이 함께 울었다. 근데 이 표현이 이제 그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밭을 훔친 것, 또 부당하게 다른 사람의 밭을 빼앗은 것이 있다면, 이제 물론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만일 그렇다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저는 완전히 좀 다르게 생각해 봤어요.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는다. 밭 이랑이 함께 울었다. 이것은 욥이 농사를 짓는 것에 있어서도 산업에 있어서도 착취하지 않은 거예요. 무엇을? 밭을 착취하지 않은 거죠. 밭을 착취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땅도 안식하게 하셨어요. 경작을 안식년이 올 때마다 멈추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이죠. 자연의 법칙 아니면 회복의 법칙, 안식의 법칙. 그래서 모든 것에 대해서 과욕을 가지고 그렇게 남용하고 하지 않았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아닐까. 저는 그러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착취하지 않고 바르게 경작하고 그렇게 내 산업을 일구었다라는 그러한 표현. 만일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했다면, 내가 값을 지불하지 않고 거저 먹고 소출을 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소출을 낸 소유주는 뭐예요? 누군가가 경작하였다고 하면 그것이 내가 맡긴 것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일한 그 사람, 정당한 대가를 다 지불했다는 거예요. 그가 일한 만큼 그렇게 농부를 돌보고 모든 대가를 잘 지불했다. 그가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내버려 두지 않았다. 그의 노동을 착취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 이것은 이제 앞에 내가 이렇게 잘못한 것이 있었다면, 만약 내가 밭을 남용하고 착취하고 또 일하는 그런 농부를 착취하고 그렇게 했다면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내가 밀을 심었는데 거기서 엉겅퀴가 나고 찔레가 나고 그 다음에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난다 하더라도 나는 할 말이 없다. 그건 당연해. 내가 정말 이렇게 잘못했다면 그건 당연하지. 이렇게 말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자, 욥의 세 친구와의 대화는 여기서 끝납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엘리후라고 하는 새로운 친구가 등장하게 되죠. 이 새로운 친구는 제일 연소한 어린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이렇게 보면서 전능자의 대답을 갈망하는 욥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대답을 갈망하는 그러한 욥의 모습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욥은 하나님 앞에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질문한다. 인생은 질문입니다. 내가 어떤 질문을 하느냐가 내 인생을 형성합니다. 또한 누구에게 묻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욥은 이 모든 위기, 고난, 역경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최종적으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의 문제로 고민할 때, 아플 때, 힘들 때 하나님께 묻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묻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이 대답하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대답이 정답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다면 매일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또 설교를 들을 때, 예배할 때 내가 묻는다면 어느 순간 일지는 모르지만 놀랍게 성령님의 응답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내가 질문을 하면은 그것에 대한 답이 나타나게 됐어요. 물론 그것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올지는 몰라요. 하지만 질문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 질문하는 게 중요한 거죠. 전능자의 대답을 갈망하던 욥처럼 우리는 늘 하나님의 대답을 갈망하는 그러한 거룩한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하겠다라는 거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 믿음의 호소라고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죠.
자, 이 31장을 보는 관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욥이 하나님께 대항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막 대드는 것으로 보는 관점. 그래서 하나님, 나는 이렇습니다. 만일 이러한 죄가 있다면 저는 얼마든지 달게 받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하나님 하고 대드는 것으로 보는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간절한 호소함을 드러내는 것인가? 자, 만일 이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인과응보의 또 하나의 틀일 수가 있어요. 나는 잘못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러한 고난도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내용에서 보면 욥은 나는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저에게 이에 합당한 복이 있어야죠 라고 인과응보를 요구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어요. 욥은 단지 자신의 위기와 고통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호소한 겁니다. 저에게 허락하신 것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저는 왜 이렇게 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것이죠. 욥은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것에 대해 마음을 열어놓고 있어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하지만 그는 인간적으로 그 일에 대해 자기가 하나님 앞에 묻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라는 욥의 어떻게 보면 신실한 정직한 하나님에 대한 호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드러나는 욥의 모습 또한 정말 아름다운 모습임을 볼 수 있어요. 욥은 재물에 대해서 저는 그것에 소망을 두지 않고 의지하지 않았다. 다른 사람들처럼 천체를 숭배하고 미신과 무속에 빠지지 않았다. 원수에 대해서도 관용하였다라는 것. 또한 그가 경작하는 밭에 대해서도 착취한 적이 없다라는 것. 또한 나그네에 대해서도 인권을 존중하고 그를 돌보고 맞아들였다. 얼마나 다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아름다운 욥의 모습 뒤에 있는 것을 봐야 돼요. 그것은 욥의 가치관입니다. 욥의 재물관, 욥의 가치관이 여기에 잘 드러나 있어요. 욥이 우주 만물을 보는 욥의 우주관도 나타나 있죠. 욥의 세계관이 나타나 있죠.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거룩하고 바른 가치관, 세계관을 형성해 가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이러한 바른 가치관을 세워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그 가치관, 나의 그 믿음의 태도로 하나님을 마주하면서 또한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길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고 또 선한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욥은 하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진실하게 호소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기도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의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실한 호소였기에 또한 그 모습이 너무나도 귀해 보입니다. 주님, 저희도 바른 가치관, 바른 세계관, 바른 재물관, 바른 인간관계, 바른 우주관, 이 바른 생각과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말씀을 통해 받는 주님의 진리의 교훈이 우리를 바른 길 위에 서서 바르게 나아가는 바른 가치관을 세워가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복된 하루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바르고 아름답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